너무 큰 거 안 잡히네, 이번에. 살려주세요. 어이, 진짜. 엄청 들었다, 이거. 다 숭어인가? 저는 들었다. 아시, 그 아시 숭어 한 마리 갖다 주자. 어, 빠진다, 빠진다. 숭어 한 마리 갖다 주자. 전어는 이렇게 숭고. 어머머머, 저거, 새가 뭐가, 잘, 이거 뭐야. 이거 방어인가 봐. 어? 어머, 이거 뭐야. 봐봐봐. 어휴, 사이즈가 너무 적지 않아요? 근데, 어머머머, 이거 진짜. 사이즈가, 사이즈가. 먹으면 안 되겠네?
이거는 잘 돼야지.
사이즈 안 돼? 살려줘야겠네. 살려주세요. 이거 지금 양식장에서 탈출한 것 같은데?
응.
어디, 저기 하나 나왔고. 스모스하게 하네, 이거. 뭐가 뛰는 것 같은데? 여보? 어?
한 마리.
어?
한 마리, 한 마리.
숭어?
응.
떼나가봤어?
응.
떼 나갔네? 미끄러우니까, 어머, 한 마리 있다. 조심해야 돼. 미끄러워, 이거. 되게 미끄러워, 이거. 감성돔이다, 여보. 돔이다. 응. 돔이 많네. 응, 감성돔이네, 여보. 어? 감성돔이네. 어. 어, 살려주세요. 어, 살려주세요. 여기도 돔이네, 어. 살려주세요. 아우, 예뻐라. 아우, 예뻐라. 이거, 이쁘고, 이렇게 하는 것도 봐라, 이거. 아유, 예뻐라. 아우. 살려줘? 살려줘? 해보니까. 오, 쏙 빠져나온다. 이쁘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 얘는 쏙 들어갔네, 안으로.
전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어가, 떡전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떡전어. 이야, 진짜. 이제는 먹어도 된답니다. 이 떡전어를, 떡전어가 갔습니다. 못 먹어도 된다니까 나가버렸습니다. 아이고, 아쉬워라. 여보, 작은 걸 살려주고 큰 것만 넣어요. 이건. 이제는 먹어도 된답니다요. 오늘은 맛있게 회를 좀 떠주세요. 이거 살려줘요. 더 커서 와라. 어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와, 여보, 여보, 떡전어 들었습니다요. 와, 많이 들었다, 이거. 여보, 여보. 많이 났다, 이거. 어머, 엄청 크다, 이거. 큰 거만 하네, 이거. 큰 거 한번. 얼마나 큰가, 이거. 이거 한 삼십 센티미터도 넘게 보이잖아요. 어? 큰 거 한번 보여줘봐. 삼십 센티미터 넘을 것 같아. 전어가 삼십 센티미터 넘는다는 건 말, 말도 안 돼.
이십이,
이십칠, 팔 되겠다.
이십칠, 이십칠.
이십칠, 팔 되겠다. 전어 완전히. 크다, 이거. 정말. 아, 와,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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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아, 우와, 방금 제가 살려주세요. 이것도 큰데 그냥 살려줘요. 이거 살려주세요, 이러고. 아우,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이거 또 많이, 아유, 세상에 엄청 크다. 살려주세요. 이거 삼십, 이거 삼십 넘겠다, 이거. 어? 이 화면이 너무 꽉 차가지고 멀리, 멀리 해야 돼, 이거. 아유, 크다, 이거. 여보, 숭어가 잡았다. 숭어가 잡았네.
한번 살려줘.
응? 한 마리만 내려놓고 한 마리 살려 더 작은 거네. 오, 이거 큰 마, 어머. 오, 살려줘, 이거. 살려줘. 이게. 얘를 좀 더 커서 하라고. 아유, 살려주세요. 아유, 잘 가라. 어머, 없어져 버렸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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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이거. 와, 몇 마리 이거. 어머, 세 마리, 네 마리. 이야, 어머, 세상에, 이거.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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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아, 크다. 청각, 청각 삶으니까 이쁘지? 이것도 같이 저기, 저기 하면 맛있어. 이게 청각하고 전어 무침 할 때 좀 넣으면 맛있더라고. 전어 무침을 해드리겠습니다. 맛있게 해줄게. 뭐 내가 청각도 넣고 무를 이렇게 엿으로 절여도 되고 소금으로 절여도 되고, 저는 엿으로 이렇게 절입니다. 그러면 꼭 잡으면 꼬들꼬들하죠? 여기다가 맨날 뭐 제가 이제 하는 방법을 <laughs> 맨날 하시니까 고추장 요 정도면 식초가 한 세 개 정도 들어가면 돼요. 하나, 둘, 세 개 정도 들어가고, 여기다 이제 설탕이 하나, 하나 정도 딱 들어가면 딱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나 정도. 그리고 이제 고춧가루, 고춧가루도 조금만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딱 여기 들어가면 돼요. 잠깐만요. 이렇게 이걸 조물조물 하면 돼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고, 이제 처음에 이렇게 하고, 어, 여기 마늘 있잖아요. 마늘, 마늘, 마늘도 이렇게 조물조물 하고, 여기 고추, 고추 있잖아요. 청양고추를 좀 넣어야 맛있어. 고추, 이제 양, 양파 있죠? 양파도 같이 이렇게 조물조물 돼요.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이제 청각, 청각을 넣으면 좀 맛있더라고요. 어떻게 시원한 맛도 있대요. 그래서 요즘 청각을 넣으니까 맛있다고 애들 아빠가, 아, 청각을 넣고 한번 요리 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요즘 청각을 넣었거든요. 이제 나중에 이제 파를 좀 넣는 거 이렇게 이렇게 싹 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싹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참기름, 참기름 뚝딱, 어이구, 참기름 한 수저 정도 뚝딱 넣으세요. 그리고 어, 그러면 이렇게 색깔이 예쁘잖아요. 고추장, 고춧가루 뭐 이게 다 넣었으니까 예쁘죠. 청각도 넣으니까 의외로 맛있어갖고 청각 좀 넣었더니만 일단 이제 전어를 넣는 거예요. 전어 나중에 전어 그래갖고 이렇게 무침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저를 제일 나중에 좀 한 이십 분 냉동실에 넣어놨더니만 좀 시원하네, 차갑네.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다 이제 국수 같은 거 비벼 먹어도 좋고 그냥 먹어도 좋고 이제 그래요. 그래갖고 예쁘죠. 청각을 넣으면 또 색다른 맛이 나요. 음식이라고 이제 여기다 국수 같은 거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 일단. 그래가지고 깨소금 있잖아, 깨소금. 소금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싹 비벼서 냄새 고소하지 여보. 이렇게 싹 해갖고 이거 먹으면 돼요. 그리고 음, 여보 먹어봐. 새콤달콤하니 맛있어. 이 청각을 넣으면 약간 시원한 이런 맛도 있대 이거. 맛있게 드세요. 전어 초무침 새콤달콤하지 여보. 음, 고소하지. 음. 맨날 맨날 해줄게 여보. 또 살짝 이 저기 했으니까 저 냉동실에 넣어놨다 저기 해서 더 맛있어. 여보.